안녕하세요. 주요 기사 경제 흐름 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장이 끝났죠. 예, 일단은 미국 같은 경우는 예, 지금 새벽에 잠 못 자신 분들도 있으셨을 텐데 우려가 어, 지금 아니고 어, 오히려 호재로 작용을 해서 미국은 예, 지금 상승을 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사상 최고치를 또 찍었다라는 부분이죠. 예, 하지만 지금 우리 시장 같은 경우는 예, 굉장히 또 희말이 없는 <laughs> 지금 예, 이렇습니다. 예, 공매도가 지금 왔다 갔다 하니까 도저히 커나갈 수가 없어요. 예, 지금 보시면 외국인하고 이제 기관이 지금 이제 육천억 정도, 어, 또 개인이 육천오백억 매도, 어, 그래서 거의 지금 보합 수준, 예, 삼천 포인트는 또 깨졌고, 야, 너무 좀 약하네요. 예, 그리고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기관이 좀 샀고, 개인과 외국인이 예, 지금 매도를 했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주요 종목 쪽으로다가 아, 외국인 기관이 예, 매수를 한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일단은 이제 중국 같은 경우도 보면은 어, 그동안 빠진 거 좀 올랐죠. 예, 그래서 오늘 지금 가장 큰 이슈가 뭐죠? 예, 원전에 대한 이슈가 나왔다라는 대목. 예, 그래서 그동안 지금 에너지 대란, 석탄, 석유가, 어, 또 이제 요소수에 대한 이슈가 있죠. 예, 그래서 요소수가 지금 뭐 뉴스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게 지금 없어가지고 대란이다. 그래서 이제 이 원인부터 보면은 어, 일단 호주에서 석탄 수출 금지에 대한 부분이 나왔죠. 예. 그래서 일단은 중국도 예, 좀 기분이 안 좋은 상태고 에너지 대란에 대한 부분들, 예, 그리고 지금 요소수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가져와야 이게 또 트럭 운전도 하고 어, 또 이제 비료도 만들고 하는 건데 여기 없어서 오늘 또 난리가 났다라는 부분이에요. 예, 그리고 앞으로 이거 수출을 또 했다가 또 물량이 또 부족해지면은 중국이 또 위태위태하기 때문에 이거 안 된다. 아, 이제 쉽게 그렇게 이해를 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요소수에 대한 부분들도 자립화가 시급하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기술 개발에 대한 부분들 이슈가 나왔고요. 그리고 원전에 대한 이슈가 크게 나왔죠. 그래서 뭐 제가 뭐 찍어서 맞았다라는 게 아니라, 아, 지금 쭉 보신 분들 중에 두산중공업 굉장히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귀에 못이 박히도록 어, 굉장히 강조를 했었는데 드디어 터졌다. 아, 지금 보시면은 이제 요거죠. 중국 십오 년간 오백십팔조 원 쏟아부어 원전 백오십 기 건설한다. 아, 지금 이게 무슨 소리냐? 아, 이제 탄소 중립을 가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친환경 뭐 태양광 풍력 하는데, 풍력은 바람이 안 불면 에너지가 안 생기죠. 어, 태양은, 태양광은 지금 많은 부지를 해야 되는데, 중국은 일단 사막 지역이 많으니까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요. 어, 근데 뭐 다른 나라 국가들은 어렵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태양광 지금 어, 지금 시도했다가 지금 민둥산 나오고 또 홍수에 대한, 어, 위협, 중국도 홍수로 인해서 지금 다 쓸려나가고 위태롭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이 에너지 전환에 대한 부분들은 결론적으로는 원전으로 귀결이 될 수밖에 없다. 아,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수도 없이 제가 원전에서 강조해드렸죠. 아, 그래서 결국 중국에서 원전에 대한 부분들이, 예, 언급이 됐다. 그래서 이천육십 년도까지, 예, 탄소 중립 목표 달성을 위해서 대규모 예산을 쏟아부어, 어, 백오십 기. 예. 그래서 지난번 또 우리나라가 중국에 또 준 것도 있고, 예, 계속적으로, 어, 크게 가져갈 것이다. 그래서 지금 원전을 만들 수 있는 국가가 몇 개 없다고 안내드렸죠. 예, 한 다섯 개 국가밖에 안 되는데 우리 또 K 원전 해가지고 또 기사 또 이제 도배하고 이제 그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엔 연설총회에서 탄소 중립 넷째로 우리도 할 거다. 아, 이렇게 얘기했는데 모냥 빠지게 아 이거 아니고 안 하겠다 이러지는 못하겠죠. 예, 그래서 중국 핵광, 핵, 중국 광핵그룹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상한가죠. 예, 그래서 굉장히 또 뜨거운 또 이슈를 받고 있고, 어, 지금 화석발전소는, 어, 청정에너지 발전소로 대체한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영국과 스페인, 프랑스, 독일 등 선진국이 생산하는 탄소 배출량을, 어, 합친 것보다 연간, 어, 십억 톤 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다. 아, 그래서 지금 요게 아주 큰 이슈다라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두산 중공업이 오늘 한 십 퍼센트 정도 갔다가 윗꼬리 달고 내려왔는데, 예, 지금 만 팔천 원대부터 견조한 흐름, 예, 그리고 기관이 매일 사고 있어요. 예, 지금 요 대목. 그리고 지분 매각 관련해서 확정된 바 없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막 좋아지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일 개월 내 공시에 대한 부분들, 예, 그래서 두산 중공업도 중공이지만은 원전 산업이 좋을 수밖에 없다라는, 예, 이 근거를, 어, 방향성을 볼 수 있다라는 대목이죠. 예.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한전 기술 같은 경우도 상한가는 못 쳤지만, 야, 지금 거의 십만 원 왔네요. 예, 그래서 지금 이 보십시오. 일월 달에 지금 한 이만 삼천 원짜리가 지금 텐배거를 향해서 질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전 기술, 예, 지금 좋은 기술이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원전에 대한 부분들은 결국은 문제가 뭐죠? 이 폐기물 처리에 대한 부분들만 좀 깔끔하게 되면은, 어, 지금 아주 우리가 글로벌적으로, 어, 원전 좀 싸게, 아, 싸게 해서 싸고 안전한 거, 어, 좀 깔아주면은 좀 돈이 되지 않을까. 아, 그리고 탄소 중립에 대한 부분들 선도 국가가 되지 않을까 그래 싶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정부의 기조는, 어, 지금 이런 쪽으로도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원전주가 굉장히 또 뜨겁더라. 아, 일진 파워 같은 경우도 오늘 십칠 퍼센트 어, 많이 올랐죠. 예, 그래서 하루에 지금 보시면 이것도 오천 원짜리가 어, 이만 원, 아, 지금 네 배가 튀었다라는 부분이죠. 예, 그래서 기대감이 크다. 아, 지금 에너지 대란, 아, 일진파워, 어, 지금 굉장히 또 크다라는 대목. 그래서 원전에 대한 부분들 글로벌적으로 관심을 가져두시면, 아, 좋을 것 같다 라는 대목을, 예, 볼 수 있겠고요. 다음으로 지금 백신 치료제 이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셀트리온을 보시면 좀 가는 것 같다니 또 빠졌어요. 예, 또 지금 공매도가 시작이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어제 외국인은 좀 들어왔고, 어, 지금 이 주식이 왜 못 갈까 답답하죠. 예, 그런데 오늘 또 브라질에서 나온 소식이 방역 완화하자, 아, 코로나 확산이 빨라졌다. 마스크 벗지 말아라. 그래서 도로 지금 코로나, 아, 방역으로 돌아갔다라는 대목이에요. 재생산 지수가 영 점 육팔에서 일로, 어, 전날 확진 만 사천 명, 사망자, 아, 지금 늘어나고 있고, 지금 이제 상파울루의 모습인데 마스크 쓴 사람이 있고, 아, 쓴 사람이 있고 턱스크가 있고 안 쓴 사람이 있고, 예, 이 지금 사진 하나로, 어, 지금 이 상황을 볼 수 있다라는 부분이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브라질리아에 대한 부분들, 예, 지금 요게, 예, 또 이제, 어, 지금 가늠을 해, 해볼 수 있는 대목이다. 그래서 방역이 느슨해지면서 다시 확산 속도가 빨라지는 양상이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재생산 지수가 높아졌고, 어, 한 명이 몇 명을 감염시켜 주는지 보, 보여주는 지표다. 예. 재생산 지수, 이거 시험 문제죠. 예, 지금 감염자 한 명이 몇 명을 감염시키는지 보여주는 지표. 예, 그래서 사월 이십육일 이 점 팔이었는데, 예, 하락을 하다가 영 점 육까지 대폭 낮아졌죠. 예, 그래서 거의 한 네다섯 배가량 내려왔는데 다시 지금 이게 고개를 들고 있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우려에 대한 부분이 나왔고, 리우 제나, 리우 데자네이루, 예, 이름이 꼬이는데 리우 데자, 아, 네이루. 예. 지금 이제 여기하고 수도 브라질리아, 아, 지금 이제 마스크 사용을 시민의 자율에 맡기는 조치를 발표를 했으며, 상파울루시 같은 경우는 다음 달부터 같은 조치가 시행될 예정이다. 이게 지금 시마다 달라요, 이게. 예, 지금 이런 부분들이 있고, 또 이제 누적 확진자가, 어, 이천, 어, 지금 누적은 육십만, 어, 전날과 비교해서는 만 사천. 예, 그래서 지금 하루 평균 사망자 가장 지금 적었는데, 지금 하루 평균 확진자는, 예, 지금 다시 올라가는 추세다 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렉키로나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지금 이게 얼마나 또 팔리느냐가 또 관심이 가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렉키로나 삼천오백 바이알 브라질 공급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초도 물량 공급 확정 일시 협의 중, 예, 일시 협의 중입니다. 그래서 이게 구월 달에 나온 대목인데, 일단은 지금 이제 수출에 대한 가능성이 고개를 들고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도 어, 지금 추가 또 이제 공급을 했죠. 어, 그런데 유럽은 안 하고 미국 내에서 자국민들을 위해서 팔겠다. 어, 지금 자국민 또 물량 되는 것만 해도 바쁜가 봅니다. 어, 그리고 지금 또 이제 유럽에서도 이런 반응들이 또 오고 있죠. 예, 또 이제 지에스케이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치료제에 대한 부분들은 강조가 될 수밖에 없다. 아, 그리고 이제 브라질에 또 이제 바이오 시밀러가 또 잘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최근에 정부하고 어, 또 수주 입찰 성공을 했고요. 앞으로도 이에 대한 부분들은 어, 또 크게 작용할 것이다. 아, 그래서 지금 이제 이엠에이 승인만 남겨놓은 상태인데, 예, 앞으로 이렇게 늦어질 거면은 지금 에프디에이 쪽으로 좀 빠르게 가닥을 잡아서 가는 것도 좋지 않을까 또 보여져요. 예, 그래서 브라질 공급에 대한 부분들, 어, 이게 크게 작용을 하고 있다. 아, 라는 대목. 그래서 지금 앞으로도 지금 이 위드 코로나에 대한 부분들, 우리나라 상황을 보죠. 신규 확진자 이천오백 명대 확산세가 계속 켜지고 있다. 그래서 위드 코로나만 지금 가면은 이렇게 또 늘어난다는 부분이죠. 예, 그래서 확진에 대한 부분들이 아주 중요한 이, 그 뇌관으로 올라왔다라는 부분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앞으로 수출에 대한 부분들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고, 흡입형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가능성이 높다. 아, 그리고 이제 머크에 대한, 예, 이슈가 굉장히 또 크게 자리하고 있죠. 이 부작용. 그래서 이게 승인이 날지 안 날지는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어찌됐거나 브라질의 상황을 보다, 보면은, 예, 지금 이 정황상 앞으로 지금 이제 항체 치료제에 대한 부분들 판매량이 늘어나지 않을까, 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